저희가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요 앞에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차례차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네.
네.
저는 원래 축제 기간이면은 저녁이나 돼서야 이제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와, 낮에도 지금 장난 아니네요.
네. 네. 이런 게 바로 젊음이라는 걸까?
유. 와, 많다. 안녕하세요. 어, 뭐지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궁금해서 와봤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캐시콜이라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고,
네.
아, 어플 다운받는 거예요?
네.
네, 전화만 하셔도 포인트가 쌓이는 어플리케이션이거든요.
네. 그럼 어디다 쓸 수 있어요, 이거를?
편의점, 뭐 화장품 가게, 아니면 뭐 자기가 가는 뭐 생활
아.
어.
편의점들 많잖아요.
아, 그럼 통화를 하다가 포인트가 쌓이면은 그 포인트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전화를 받아도 포인트가 쌓여요?
네, 전화 걸어도 쌓이고요.
오. 진짜요?
야, 이거 대학생들은 사실 이렇게 소소하게 막 할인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거의 대학생에 최적화된 그런 어플인데요? 아, 저,
오빠 다운 받았으니까 저한테 전화 걸 때도 이걸로 해주세요.
어, 알겠어요. 경품 주는 게 있어요, 또?
네, 경품 음료 세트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좋다. 어플까지 완전 다운받고 지금은 상품까지 했어요.
음.
사실 뭔가 포인트 적립하고 이런 거 귀찮잖아요.
맞아요.
어? 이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커피요?
네.
밑에 바지락이 톡톡 터지는 게 팝핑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어.
네. 먹어봐도 돼요? 저 복숭아 먹을래요.
저 딸기 먹을래요.
오, 맛있다.
이게 뭐 해외에서 유명한 거예요?
저희가 네덜란드에서 온 브랜드고요.
음.
아, 이게 원래 네덜란드 그거예요? 아, 역시 뭔가 딱 먹었는데 진짜 네덜란드 음료수 같은 느낌이 났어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음. 아니, 난 네덜란드에 온 것 같은데요?
나는 어? 풍차 돌아간다 네덜란드 샀나?
우와!
<laughs>
오빠, 저희 사진 찍어야죠.
Little spin all the way around. Bend your knees
생각보다 재밌다, 그죠?
이거? 더 없나? 안 더워요? 아, 더워요. 덥죠? 빨리 집에 가, 더우니까.
Hi.
너 영어 할 줄 알아?
No no.
감당할 수 없으면 말 걸지 마. 감당할 수 없으면 말 걸지 마. 와, 근데 축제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봐봐.
저, 음.
사은품도 주고 음료수 주고 어플까지 좋은 거 알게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런 축제라면 매일매일 오고 싶어요.
음.